게이밍의 미래를 실현하다 QHD와 4K로 게임과 영화를 완벽하게 즐기세요. 4K 화질의 판타스틱한 혁신과 자유로운 이동성. 좁은 공간에서도 완벽한 화면을 찾기 어려우셨나요? 그리고 고화질의 선명한 영상을 원하시나요? 지금 소개할 LG 43인치 모니터 스마트TV는 이동식 스탠드가 있어 어디서든 이상적인 시청 각도를 제공합니다. 4K UHD 화면은 탁월한 선명도를 자랑하며 최고의 영상 경험을 선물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이동식 스탠드를 통해 공간 활용이 훨씬 쉬워졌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4K 화질이 눈부시게 뛰어나다고들 하죠. 이벤트 기간에 포토 리뷰 남기시면 추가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공간을 채우는 모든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대형 화면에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고 싶은데 공간과 예산이 걱정되시나요? LG 43SQ720SW가 해답입니다. 43인치의 광활한 화면과 4K 해상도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TV, 모니터, IPTV 기능이 한 곳에 모인 올인원 솔루션으로 공간과 비용 모두 절약하세요. 이제는 여러 기기를 따로 구매할 필요 없습니다. 사용해보신 분들께서 화면의 선명함과 콘텐츠 접근성이 뛰어나다는 찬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LG 43SQ720SW로 당신의 일상을 혁신해보세요. 게임의 한계를 넘어서고 싶으신가요? 이제는 LG 32GS60QC 32인치 울트라기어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로 업그레이드하세요. 트렌디한 게이머라면 몰입도와 반응 속도를 놓칠 수 없죠. 32인치 대화면과 1000R 곡률 덕분에 시야가 꽉 차고 몰입감은 극대화됩니다. 게다가 144Hz 주사율과 1ms 응답 속도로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순간에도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느린 반응 속도로 인한 스트레스? 이제 그만. 사용자들은 넓은 화면과 부드러운 플레이에 감탄한다고 하네요. 지금 바로 LG 32GS60QC 모니터로 여러분의 게임 세계를 한층 더 경험해보세요.